자, 이번 시간에는요, 바로 부산산업 종목에 대한 종목 분석 및 차트 분석을 실시하도록 하겠습니다. 부산산업 같은 경우는요, 어떠한 주가 재료와 그다음에 모멘텀이 있는지 체크해봐야 되겠죠. 일단, 부산산업 같은 경우는 우크라이나 재공 관련주로 손꼽힙니다. 왜그러냐면은 현재 미국 대선 관련해서 트럼프가 당선 확률이 높은 상황에서 바로 러시아 우크라이나의 바로 종전 협정을 압박하기 위해서 푸틴을 만났다. 그러한 정책 기조이기 때문에 러시아 우크라이나의 종전 가능성이 커진 상황에서 반응하는 종목이죠. 두 번째, 예전에는 대북주로서 바로 2018년도 3월에서 5월 동안 네. 상승률이 단연 1위였습니다. 무려 시가 총액이 2018년 3월 3 1일 기준으로 409억 원짜리가 바로 2018년 5월 30일에 시가총액이 얼마가 된지 아세요? 2,471억으로 바뀌었죠. 바로 어때요? 이때였습니다. 216,500원. 네. 216,500원까지도 올랐던 종목이 최근에 51,300원까지 빠졌었죠. 대략적으로 반에 반토막 이상이 났던 종목입니다. 근데 지금 트럼프의 당선 가능성이 높아짐으로써 트럼프가 예전에 뭐 했어요? 네, 맞습니다. 김정은 만났죠. 일단 김정은하고 사이가 나쁘지 않았기 때문에 대북 관련 모멘텀과 그 다음에 러시아 우크라이나 종전 관련 모멘텀까지 현재 같이 가지고 있는 주가 제로와 모멘텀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것 같고 현재 차트상으로서도 어때요? 계속적으로 저항을 맞아온 하락 추세선을 이제서야 돌파했습니다. 네, 이제서야 돌파했고 정말 오랜 기간 네. 거의 몇 년에 걸쳐서 내려왔던 하락 추세선을 돌파했다는 게 그것도 일봉이 아니라 주봉 하락 추세선을 돌파했다는 게 가장 큰 이제 추세 전환의 상승 추세 전환의 신호탄이라고 할수 있습니다. 자, 이제부터는요. 기술적 분석 차트를 통해서 핵심 대응 가격 전략 알아볼 겁니다. 결국 2018년도에 대북 관련으로 503%나 상승했던 이 종목, 네 다시 한번 이제 꿈틀거리기 시작했고 먹어야 되겠죠. 그래서 가장 핵심적인 정보는 바로 가격 대응 전략일 겁니다. 매수가부터 목표가, 순자가, 결국 어디서 사서 어디서 파느냐, 결국 나한테 수익을 줄수 있는 종목이냐, 그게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투자 시장에서 아무리 좋은 기업이어도 삼성전자로 내가 물려 있다면 삼성전자는 나한테는 좋은 종목이 아닌 겁니다. 결국 돈을 벌어야 돼요. 돈을 벌기 위해서 투자시장에 들어오셨고 이 부산산업이야말로 정말 몇년 만에 오는 바닥 구간을 잡았고 추세가 돌파됐다 이런 부분들 때문에 반드시 담아두셔야 될 종목이다 라고 이야기 드리면서 매수가부터 체크해 드리고 가겠습니다. 일단 기존의 바닥 푸바닥을 만들었던 매물대가 어디였냐 그러면서도 바로 하락 추세의 중간값이 어디였냐 바로 65,000원이 눌림 시, 네. 매수 타점이고요. 손절가 같은 경우는 바로 기존의 저점을 이탈하는 5만 1000원. 네. 깔끔하죠? 굉장히 손절가 짧고요. 중요한 건 목표가입니다. 목표가가 기대 수익, 리워드 수익이 높은, 손익비가 높은 구간입니다. 1차 목표가로는요. 기존의 쌍고를 만들었던 10만 매물 대 네. 1차 목표가로 물량의 반절. 매도해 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 구간까지 돌파한다. 그러면 장기 하락 주세선이 있는 14만원까지는 안전하게 먹을 수 있다. 내가 뭐 전고점을 돌파한다. 이런 얘기 안 합니다. 안전하게 먹을 수 있는 거. 내가 투자한 시간 대비 가장 효율을 극대화할 수 있는 가격. 그게 안전 구간이에요. 결국은 2차 목표가 14만원, 1차 목표가 10만원, 그리고 눌림시 6만 5천원 매수. 그 다음에 손절가는 전조가 깨지는 5만 천원. 너무나도 심플합니다. 다 알려드린 거예요. 제가 이야기 드리는 핵심 대응 계획 전략들 꼭 메모해 두셨다가 정말 내가 수익이 간절하시다면 그대로 그냥 한 주라도 따라해 보시기 바랍니다. 근데 검증하시기 바랍니다. 수익 나는지 안 나는지. 수익 난다면 제 채널 구독 버튼 그냥 눌러 주시겠죠. 그럼 구독자가 되면 어떤 혜택들이 있느냐 살펴보면요. 구독자들을 위한 특별한 무료 혜택, 네, 강력하게 기다리고 있습니다. ai 알고리즘 급등주 추천 프로그램으로서 주식 닥터 프로그램에 대한 네, 사용 무료 혜택 기간 드리고 있습니다. 사실 유료로 네, 전환하려고 계획 중이었다가 구독자분들은 혜택을 드리자. 그래서 이번 연도는 과감하게 구독자분들 한테만 무료 기간 사용 혜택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년에는 유료 전환될 수 있다. 그런 거 감안하시고 미리 이번 연도에 마음껏 사용해서 수익 내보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 주식닥터 어떤 기능들이 있는지 그 정도는 체크해 드리겠습니다. 자, 드디어 나왔습니다. 금융공학과 AI 알고리즘을 기반으로 접목한 급등주 발굴 바로 어플과 PC 프로그램이 완성이 되었고요. 1년이 넘는 백테스팅 기간 동안 정말 어마어마한 수익률이 나왔습니다. 제가 지금 왜 이걸 소개하느냐 우리 구독자분들 매번 채널에 시청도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영상수익 저에게 가져다주시죠. 뭐 물론 후원도 해주시고요. 저도 여러분들한테 보답할 게 뭐가 있을까 생각을 하다가 제가 실제로 사용하고 있는 주요 알고리즘을 가지고 앱과 pc 버전으로 개발 완료했습니다. 그리고 바로 공개하는 게 아니라 정말 이 값들이 맞는지 꼼꼼하게 백테스팅을 한 이후에 정말 괜찮겠다. 안정성과 수익률을 충분히 검증을 하고 이렇게 출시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구독자분들에게는요. 네. 이러한 AI 기반 급등주 자동 발굴에 대한 무료 버전 어플과 PC 버전에 대해서 제공해 드릴 예정입니다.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무료로 제공을 해 드리니까 비용 걱정은 안 하셔도 되고요. 지금 보시면 이름은 주식 닥터입니다. 여러분들의 계좌를 진단하고 그 다음에 치유해서 뭐 소생시킨다. 이러한 의미를 갖고 있고요. 지금 화면에서 보이다시피 어플의 메인 화면과 그 다음에 PC의 메인 화면 두개 화면 보이실 겁니다. 오늘은 어떤 테마가 오르고, 그 다음에 시초가 매매를 어떻게 하는지, 장중의 수급이 들어오는 급등주는 어떻게 고르는지, 그리고 장중 이슈 테마는 뭔지 한 눈에 알아보실 수 있도록 구성을 해놨습니다. 자, 그렇다면 먼저 어플 다운로드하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전화번호 따로 보내실 거 없고요, 그냥 플레이 스토어에 바로 주식닥터라고 치신 다음에 지금 이 로고마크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거 꼭 기억해 두시고 확인한 다음에 다운로드 눌러 주시기 하시면 됩니다. 매우 간단하죠? 그 다음에 다운로드가 완료된 다음에는 열기 버튼을 누르면 어플이 실행될 겁니다. 그럼 어플이 실행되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바로 다음 화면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왼쪽 화면이 메인 화면인데 이렇게 오른쪽 위에 로그인 버튼을 누르면 이 좌측 보시는 것처럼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입력하는 창이 나오는데 밑에 보시면 제가 화살표를 해 놨는데 가입하기 보이시죠? 네, 가입하기 눌러 주시고 회원 가입하신 이후에 로그인을 하면 됩니다. 매우 간단합니다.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 화면 오른쪽 상단에 로그인 버튼을 클릭해서 회원 가입을 한 다음에 다시 회원 가입 이후에 로그인을 하시면 그게 끝입니다. 지금부터 어플 간단히 소개해 드리면서 어플이 어떤 종목을 포착하는지 설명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렇게 돌격대장이라는 게 있고 모닝 파워라는 게두개 보이실 텐데, 먼저 모닝 파워에 대해서 이야기 드릴 겁니다. 모닝 파워라는 이름에서도 알수 있듯이 시초가의 가장 강한 수급과 시초가 돌파 매매가 나올 확률이 높은 종목들을 검색해 줍니다. 흔히 말하는 시초가 매매라고 이해하시면 될것 같고요. 보통 시초가 돌파 매매 종목을 장초반 09시부터 09시 공구시 10분 사이에 잡아줍니다. 수급이 몰리고 상승 여력을 어플로 어플에서 실시간으로 알려주기 때문에 이렇게 보시면 각각 뭐 KB, 아이메타 그다음에 뭐 여러 가지 흥구 석유 이러한 식으로 주요 급등주들을 시초에 잡아낼 수가 있는 거겠죠. 이런 식으로 장 시작하고 어플 신호만 기다리면 수익을 가져다 줄수 있는 종목을 이렇게 하나하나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미리 말씀드리지만 구독자 분들한테는 무료니까 걱정 마셔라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자, 그 다음은 돌격대장 전략 관련한 사항입니다. 돌격대장이란 흔히 말하는 장중에 나오는 수급이 올리는 급등주를 뜻하고요. 수급이 갑작스럽게 몰리면서 VI 발동 가능성이 높은 종목들을 이러한 식으로 잡아주게 됩니다. VI 한 번만 먹어도 보통 10% 이상 수익인데, 보이시죠? 하루에 한 종목이 아니라 이러한 식으로 여러 종목들을, 당일 수급주들을 포착해서 알림을 해주게 됩니다. 그래서 웬만하면 거의 다 수익이다라고 보시면 될것 같고요. 참고로 가장 많은 신호, 신호가 나오는 시간대가 바로 오전입니다. 보통 장중 활발했던 부분들이 오전 장에 보통 활발하게 되죠 오후도 나오긴 하지만 우리가 주식을 하면 보통 오전에 거래량이 폭발한다는 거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ai도 학습을 하고 이것을 알기에 오전에 포착 종목이 더 많을 수밖에 없겠죠 그리고 미리 걱정하시는 부분이 하나 있을 겁니다 이거 애플 계속 켜놓고 있으면 핸드폰으로 다른 거못 하는데 라고 생각하실 텐데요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어플이 ai 알고리즘 기반이라고 말씀드렸죠 바로 포착을 하면 알아서 휴대폰 푸시 알람으로 바로 알람이 오게 되고요. 이 종목 지금 급등한다라고 알림이 나오기 때문에 그냥 업무하시면서 알람이 울리면 확인하고 나서 매수하시면 그게 끝입니다. 그래서 종목을 못 봐서, 신호를 못 봐서 수익을 날릴 일이 전혀 없죠. 정말 편하게 잘 만들었고요. 수익률도 짱짱한 우리 주식 닥터 어플 빨리 우리 구독자분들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결국 자동 휴대폰 알람비를 통해서 놓칠 일이 없다는 거 가장 큰 장점일 것 같습니다. 여기에 추가적으로 엄청난 기능이 하나 또 있습니다. 종목 상세적으로 검색할 수 있는 기능인데요. 지금 이렇게 빨간색 박스에다가 종목명을 기입하고 나서 관련 종목을 보게 되면은요. 어떤 부분들이 나오냐? 클릭을 하시면 바로 이러한 화면이 나옵니다. 실시간으로 해당 종목에 대한 외인 순매수와 기관 순매수, 그다음에 상승 확률과 차후에 관련 테마와 유사 테마로 이어지는 수급들까지 미리미리 정보를 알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실시간 수급 동향과 함께 AI 알고리즘이 분석한 상승과 하락 확률 표시를 통해서 좀더 디테일하게 우리가 매매를 할수 있다라고 저는 강조드립니다. 자, 모바일 설명 여기까지 드리고요. 지금 간단하게 모바일 앱을 다운받을 수 있는 방법, 네, 구글 플레이스토어에서 주식닥터 검색에서 다운로드해서 회원가입하신 다음에 사용하시면, 네, 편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겠고요. 네, 추가적으로 내가 PC버전으로 좀 사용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도 디테일하게 좀 만들어 놨습니다.